내 쪽으로 오지 마라 진짜. 콩 싼데 이거?
유튜브 친구들 bye. 이게 당당차 당했는데?
사 대 일이겠네.
끝났다. 사 대 일이다.
좋아.
기절.
Nice nice 바로 push.
와우, nice, nice.
S 방향 조심. 저기 사 번 ping 조심하세요. 한 명 들어왔어요. 겠어요?
Nice, nice.
Nice nice 네이션스 컵스.
미안.
Wow, 드림 nice. Nice.
미안.
괜찮아, 괜찮아.
야 로키야,
으아이.
Nice, nice.
형이 선물 줄게.
아 뭐야, 그쪽으로 간다.
오늘 생일이니까 연료통 하나 줄게.
Holy 씨! 어, 아이고 형, 아, 아, 지금 받아도 돼?
아 너무 너무 무리 아 무리 아 무리했는데 받아도 돼 받아도 돼.
아, 아, 형, Holy 씨.
형이 좀 오늘 무리했다. 알지?
Holy shit.
내 마음.
어, 어, 미쳤는데?
했어.
아, 됐다. 이걸로 나는 요번 시즌 목표 연료통 kill 하이라이트로 유튜브 하나 만든다, 영상.
<laughs> 돌리고 돌리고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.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다 먹어. 있어. 야 뒤에 삼이오. 얘 뭐냐?
Ping. 이 층 왼쪽 창문. 오른쪽 창문.
보인다.
와, 씨.
야 하나 삼, 삼십 도 발소리 삼십 도 발소리.
와드도 발소리 나.
확인. 아, ping.
다른 팀이네?
하나. Nice.
하나 형이 갈게.
씀, two stack. 얘 머리 한 대 맞춰놨어.
아니 하나 어디 갔어?
두 명이.
음, 아, 아, 하나, 아,
해우소.
야, 하나
Nice.
아, Nice.
어디 봐줘, 어디 봐줘.
Nice.
기절시켰어. 아 어딘지 모르겠어 애들이.
Ping 방 안에 하나 있어. 오른쪽. 길이?
Go go.
하나 기절.
여기 안에 가는 것 같거든?
그
왼쪽.
밖에 왼쪽 밖에.
풍뎅이 중앙 기절.
확인. 나왔나봐.
야야.
와.
야, 또 그냥 two stack.
오, 형께.
어, 왜 이렇게 많이 박아야 돼, 스카? 피 튀고 봐.
더 있어, 더 있어.
Stack.
Nice. 걔랑 얘랑 같은 팀.
어, 갑자기 피곤한데.
아, 뭐를 따로 고민해줄 게 없는데, 마냥 게임이 피지컬도
스크스카? 바꿔줘?
스크스 줘.
물론 필요한 게임이지만 피지컬이 딸려서 안 된다면 뇌지컬을 키워요.
오, 있다! 씨! 뿌려 들어가.
쏴줄게. 아, 왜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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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!
뭐야?
아, 제발!
정영아.
터치 가능?
투색, 투색, 투색!
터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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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치.
터치 가능. 터치 가능.
내가 깨, 내가 깨.
십 가능, 십 가능, 십 가능, 십 가능, 십 가능, 십 가능, 십 가능.
아, 나이스.
이 층?
한집 탈모. 어, 이 층.
이 층?
탈모. 이 층, 이 층.
매형. 이 층 기절.
나이스.
밖에 안 더.
내 앞에.
파쿠란 거 기절.
환야 필해.
야, 환희 투색이라.
환 터치, 환 터치, 환 터치.
아, 나 죽었어.
야, 환희 엠 십육한테 발렸는데?
뭐요.
야, 환희 엠 십육한테 발린 거야, 지금?
이,
수류탄 맞았어, 수류탄.
네.
아, 리발게, 잠깐만. 아.
어, 정영이 옳다고 거기서 뭐 하는데, 혼자. 아, 앞에 차 지나가는 것도 못 보고, 씨, 바로.
내가 피 채운다 했어, 안 했어? 내가 피 채운다 했다, 안 했어?
오 미터 앞에 지나가는데.
아니, 죽어놓고, 어, 화풀이 하지 마, 너. 어, 안 좋은 버릇이야.
<laughs>
<laughs> 잡으러 가자.
도로 위에 여기, 그거야, 일 번.
도로 골 쪽에 누워있어.
미니는 저희 태민이랑 피오가 잘 쓰거든.
수고했어.
지금 칠탄
환희, 어디, 어디 가니?
어, 나 밑에 놀러 갈게. 안녕.
야, 왜 이렇게 안 죽어?
왜 기절이야? 오른쪽.
저 스크스 애니 방향.
야, 멀리 쏜다. 야! 아!
헐카 왼쪽. 백업 안 돼. 이건 못 살려.
오케이, 아, 안락하다.
제발. 나 왕관집에 폭탄 좀 깔게. 왕관집 오른쪽. 너 기준 왼쪽.
하나 뛰어간다, 얼로.
세차장, 세차장, 로켓 세차장. 두 명 집에 있을 세차장.
왕관, 한, 왕관, 왕관 이 층.
왕관 하나 기절. 어딘지 몰라.
야, 저기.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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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얘도 쭉 뺀 거 같은데?
어, 쭉 넘어간 것 같은데. 어, 씨. 어, 홀리 쉣.
내 너무 발소리 들린다.
초코파이?
어, 어, 그쪽 라인 쏴. 어딘지.
야, 초코파이 하나 보이긴 한데, 남, 초코파이 쪽 셋!
우리는 아니야.
초코파이 쪽 셋!
오케이.
위에?
어, 위에.
카고팔에 조심해.
하나 잘라줄게. 어, 가고버려!
카고팔 잘랐어. 뛰어났어.
하나 더 잘랐어.
아니.
둘, 둘, 둘. 차 태워줘야 되는 사람.
없어요.
아, 나 이거 기름통 세 개 들고 다니면서 차 기름 없다고 다시 존나 뛰어갔어.
레전드네.
미안, 기름통을 이제 기름으로 안 보고 킬용만 보거든. 어우, 서클이 좀 아픈데?
아.
뭐라고?
몇 킬이야?
나 십육 킬.
Holy shit.
나 구 킬이면은 이제 썸네일 세 명이서 삼십 킬 이상? 이렇게 하면 된다. <laughs> 세 명이서 사십 킬?
에이.
쓸었다.
졸라 싸워. 일 번.
오케이.
님들 저 삼 킬만 주세요. 십오 킬만 채우게. 어떤데?
오케이. 팀 킬 포함임?
내가 널 죽여줄게 그럼. 오늘 생일이니까.
아니, 뭔 생일, 생일이니까 뭐 다 때리고 다 죽여!
현실에서는 현실에서는 못 죽이니까 <laughs> 배그에서 팀 킬 어때?
<laughs> 홀리 쉣.
생일이 특별한 날이니까 인정?
잘못했다. 잘못했다. 뚜컨, 여기도 있어. 사, 삼 번도 있어.
여기.
일 번부터 잡고.
우와, 뭐야?
야, 나 이거 못 살리는데?
버리셈, 버리셈. 못 살려, 못 살려.
잘 가요 내 사랑, 이젠 보내줄게요 그대. 이렇게 사 번부터 잡자.
집 위에 있다. 여기 일 번도 있다. 와, 이걸 맞추네.
야, 다 같은 인 것 같은데?
개고수네.
발소리, 내 앞에. 사십 도 방면.
잡아줘. 나 사 번 본다 계속. 어디 갔어?
이거 지, 집이랑 다 같은 팀인가봐.
아, 뭐야, 멈춰, 자꾸.
혹시. <laughs> 쓰다 갔다, 로키야?
야, 사, 내 쪽으로 오지 마라, 진짜. 콩 싼데, 이거?
유튜브 친구들 바이. 이게 장작차 당했는데?
사 대 일이겠네.
<laughs>
끝났다. 사 대 일이다. 일 번에 둘 봤어.
오기 전에 죽여야겠다, 이거.
보여주나? 네이션스컵 국가대표 박정영 랄라 엠이티 박정영 보여주나?
네이션스컵이면은 못 이겨.
Holy shit.
가까이 붙을게.
Holy shit.
오씨!
삼사구 거기 있다.
아, holy shit!
에이비티 박정현 홀리
Nice!
홀리 몰리.